성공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우리는 늘 빨리 가려고 한다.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정반대의 말을 남겼다. 목적 없는 속도는 방황일 뿐이다. 성공을 결정하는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잘못된 길에서 10배 빠르게 달려도 결과는 실패에 더 빨리 도착하는 것뿐이다. 첫째, 방향이 없는 사람은 바쁠수록 더 무너진다. 지쳐 쓰러질 때까지 움직였지만 돌아보면 제자리인 이유. 그건 느린 게 아니라 잘못된 곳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이다. 둘째, 방향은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가치에서 나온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행복은 감정이 아니라 가치에 따른 행위에서 시작된다. 내가 지키고 싶은 가치가 선명할수록 선택은 쉬워지고 속도는 자동으로 붙는다. 셋째, 속도는 방향을 확인한 뒤에 올 일이다. 방향을 정하지 않은 채 서두르면 인생은 산만한 시도들의 조각으로 흩어진다. 하지만 단 하나의 올바른 방향을 찾으면 비로소 모든 에너지가 한 점으로 모인다. 넷째, 중요한 선택은 빠른 선택이 아니라 맞는 선택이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빨랐다는 게 아니라 틀리지 않았다는 것이다. 멀리 가는 사람일수록 시작할 때 더 깊이 생각한다. 다섯째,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속도를 내는 것이 아니라 멈추는 것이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확인하는 단 10분이 앞으로의 10년을 바꾼다. 방향을 바로잡는 순간 속도는 늦어도 결국 도착한다. 이 영상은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과 니코마코스 윤리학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